시편 40편 마지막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시편 40편을 이제 마무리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송과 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바르게 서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에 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 모습들이 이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은혜를 간구하는 어떤 이제 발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발판 삼아서 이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이런 이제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 은혜 부어달라고 이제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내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어떤 모습으로 서는가, 그걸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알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은혜 구할 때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가, 그걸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그 모습을 좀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아멘. 네. 하나님을 향한 간구를 고백합니다. 그죠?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하나님 앞에 지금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구하는 그런 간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편지 기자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12절에 보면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데 어떻게 고백하고 있죠?
이 고백을 보시면 지금 어떤 고백인 거예요? 누가 고백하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죄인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그 죄가 얼마나 많냐면 나의 머리털보다 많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내 죄가 내가 가지고 있는 머리털보다 더 많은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네. 느껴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죄인됨으로, 죄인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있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우러러 볼 수도 없는 그런 죄된 인간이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공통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의 공통되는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돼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항상 지금 시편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는 사람은요, 늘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죠? 다 자기 자신의 죄된 모습을 다 고백하면서, 예, 내가 죄인입니다. 이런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낮추려고 하는 그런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냐면 나를 완전히 낮추는 겁니다. 나의 연약함을 다 인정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러러 볼 수도 없는, 정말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라는 그런 낮은 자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시편 기자도요, 앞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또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서려고 노력했는가 그걸 다 고백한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네, 제가 사실은 죄인입니다. 은혜 받을 수 없는, 은혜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에게 은혜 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예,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정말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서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예, 또 여러분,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고백하는가 한번 보세요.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아멘. 네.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이제 내용을 보시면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느냐, 자신을 도우시는 하나님, 자기 자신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반드시 나를 도우실 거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반드시 지키실 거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는 거죠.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이 고백 속에 그냥 보이지도 않고 또 어디 계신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연하게 뭔가 나에게 도움이 필요한데 그 도움을 정말 그냥 이렇게 구하고 싶은 그런 어떤 막연한 존재. 그래서 그 막연한 존재를 향해서 도와주세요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모습을 보면, 이어지는 고백들을 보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어떤 고백을 같이 합니까? 그 도우심을 통해서 얻어지는 결과에 대한 고백을 함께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어떻게 하라고요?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어떻게 한다고요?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이렇게 지금 시편 기자가요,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구하는데 그 은혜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들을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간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 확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냥 도우실까 말까 이렇게 <laughs> 그냥 뭔가 이렇게 막연한 그런 간구가 아니라 아주 분명한 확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우실 걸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도우실 걸 믿으세요? 집사님, 하나님께서 도우실 걸 믿으십니까? 네. 할렐루야. 네. 네. 그럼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리세요. 소란 피우지 마시고요. 네, 집사님, 소란 피우지 마시고 잘 집중해서 예배에 참여하세요. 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세요. 네, 그걸 믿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는 겁니다. 그 모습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이제 삶의 모습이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16절입니다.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네. 여러분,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은혜를 구하는데 그 은혜를 구하는 모습 속에 또다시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는 자가 품고 있는 공통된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그 모습이 뭐냐면 약속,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수 있는 자의 약속을 붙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이 고백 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로 약속한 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이 뭘까요? 주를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데 어떻게 구하냐? 하나님께 은혜 받을 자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런 사람에게 은혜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에게도 은혜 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를 찾는 자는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느 누가 찾든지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왜 이런 은혜가 이 주를 찾는 자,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에게 임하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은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의 모든 삶을 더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12장에 내가 분부한, 내가 약속한 땅으로 가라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가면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 너를 저주하는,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해서 하나님이 명하신 땅으로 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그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붙잡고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 설 때 그냥 서지 마시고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런 자에게 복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 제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그러니 저에게도 복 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 시편 40편의 결론인데요. 여러분, 마지막 이 결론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17절 한번 보시죠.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네. 여러분, 지금 시편 기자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 자기 자신을요, 하나님 앞에 볼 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라고 말합니다. 왜 시편 기자가 이런 표현을 썼냐면 자기 자신의 지금 형편이나 상황을 보면, 자신의 처지를 보면 정말 그냥 세상적으로 볼 때 전혀 흠모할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궁핍하고 배고프고 주리고 늘 항상 뭔가 부족함이 있고 남에게 뭐 도움을 주거나 남에게 뭐 돈을 빌려주거나 그럴 정도의 그런 넉넉함이 없고, 오히려 나는 늘 누군가에게 꾸어야 되고 누군가에게 손을 벌려야 되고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 부유한 사람이 더 좋아 보이세요? 아니면 가난한 사람이 더 좋아 보이세요? 네. 우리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그냥 그 사람의 형편이 더 좋아 보이고 나아 보이는 사람이 그냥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요, 부자를요 잘 사는 사람이라고 <laughs> 말하는데 김동호 목사님 항상 얘기하는 게 부자가 왜 잘 사는 사람이냐, <laughs> 그냥 부유한 사람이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부자는요 잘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부유한 사람인 거지. 근데 우리의 이 한국의 정서에 부자는 잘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깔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시편 기자는 그런 모습으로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잘 못 사는 사람인 거예요. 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은혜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체하지 않고 임하게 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향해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도움이 임하게 하시냐? 세상적으로 막 흠모하고 사람들로부터 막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영광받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지금 자기 자신이 가난하고 궁핍한 모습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지체하지 않고 은혜 주실 걸 믿고 간구하고 있는 거죠.
지금 시편 기자의 모습이 시편 40편을 고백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은요, 사실은 정말 가난하고 궁핍한, 정말 흠모할 것이 전혀 없는 모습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받을 것을 확신하는 이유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지시는 분이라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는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